주식 농부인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프레리 오퍼레이팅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종합진단자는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프레리 오퍼레이팅 주가 최근에 보면 많이 떨어졌습니다. 네, 많이 떨어진 상태에서 52주 신고가 구간이 15.23달러에서 최근에 4.5달러까지 떨어졌기 때문에 거의 3분의 1 토막 이상 났습니다. 상당히 많이 주가 많이 떨어진 상태다 보시면 되겠고요. 조금 이따 기술적 분석에서 말씀드리겠지만 이제 어느 정도 저점 구간을 이제 확인하고 있는 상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조금 이따 기술적 분석 말씀드리겠고요. 최근에 나왔던 이슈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3월 25일에 나왔던 이슈네요. 석유 및 가스 자산 인수란 제목이네요. 시가총액이 1억 5천만 달러인 원유 및 천연가스 추출 회사인 동사 프레리 운영, 프레리 오퍼레이팅은 오늘 SEC에 제출한 8K 보고서에 따라 베이스워터리소시스 및 그 계열사로부터 특정 석유 및 가스 자산 인수를 완료했다. 이번 조치는 25년 2월 7일에 이전에 공개된 합의에 따른 것이며 동사는 0.29의 유동 비율로 상당한 어려움에 직면해 있으며 이는 이러한 확장을 추진함에 따라 잠재적인 유동성 제약을 나타내고 있다. 이번 인수는 24년 12월 31일과 23년에 종료된 회계 연도에 대한 감사된 결합 수익 및 직접 운영 비용 명세서에 포함되어 있다. 동사는 또한 인수된 자산에 대한 운영에 대한 경영진의 논의 및 분석을 제공했다. 또한 24년 12월 31일에 종료된 회계 연도에 대한 감사되지 않은 가상적 요약 결합 재무 정보가 제출되어 투자자들의 새로운 자산을 포함한 회사의 성과를 보여주었다. 회사의 어려운 재무 상태가 드러났으며 지난 12개월 동안 EBITDA는 마이너스 3,050만 달러이고 알트만 Z 스코어는 마이너스 1.1로서 재무적 어려움을 시사했다. 동사 프레리 운영, 프레리 오퍼레이팅은 또한 독립 석유 엔지니어링 콜리 그리고 킬레스피와 어소시에이즈 그리고 질리스피 그리고 어소시에이티드 등의 보고서를 제출했으며 여기에는 24년 12월 31일 현재 회사의 가상적 추정 매장량이 포함되어 있다. 이번 거래는 인수된 자산을 포트폴리오에 통합함으로써 석유 및 가스 부문에서 동사 프레리 운영의 입지를 강화할 것으로 예상되어 있다. 회사의 전략적 움직임은 운영을 강화하고 이러한 자산에서 수익 흐름을 잠재적으로 늘리는 것이다. 이번 인수의 자세한 재무적 영향은 제공된 가상적 재무 정보에 명시되었다. 이번 인수는 에너지 부문에서 프레리 오퍼레이팅의 입지를 확장하려는 지속적인 노력을 의미한다. 이전에는 크릭 로드 마이너스 그리고 위저드 브랜드 그리고 위저드 엔터테인먼트로 알려졌던 동사는 여러 차례 사명을 변경했으며 가장 최근에는 2021년도에 변경된 것이다. 회사의 현재 재무 건전성 점수는 취약으로 평가되며 특히 수익성이 0.82, 현금 흐름이 0.85로서 낮은 점수를 받았다. 최근 동사의 다른 소식으로는 베이스워터 엔티티와 구매 및 판매 계약 마감일을 연장했다. 월요일부터 효력이 발생되며 이번 수정안은 종료일을 2025년 3월 20일로 늦추어 거래 완료에 대한 더 많은 시간을 할애할 수 있을 것으로 분석되고 있다. 이 계약에는 베이스워터 익스플로레이션 앤 프로덕션에 대한 1,600만 달러의 지분 대가로 포함되어 있으며 최대 524만 9천여 주를 발행했다. 이번 연장은 진행 중인 협상과 거래를 마무리하려는 상호 약속을 반영한 것이다. 이번 전략적 움직임은 프레리 오퍼레이팅의 자산 포트폴리오와 시장 위치에 미칠 잠재적 영향으로 인해 투자자들의 면밀히 주시하고 있다. 수정안의 전체 조건은 SEC 제출 서류에 대한 자세히 설명되어 있으며 이러한 개발은 에너지 부문 내에서 확장하려는 동사 프레리 오퍼레이팅의 노력의 일환이다. 자, 이게 어찌 보면 이제 두 가지 양면의 칼, 양면의 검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 동사는 전반적으로 그렇게 썩 좋지 않은 재무 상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썩 좋지 않은 재무 상태에서 기업을 인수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잘 되면은, 자, 기업을 인수를 통해서 실적이 좋아지면 재무 상태가 좋아질 수 있다. 이렇게 전반적으로 상당히 좋게 약간 멀리 보는 투자의 관점에서 볼 수 있겠지만은 조금 단기적인 짧은 시기로 보게 되면은 현재 어떻다? 현재 재무 상태가 좋지 않은 상태인데 기업을 인수한다? 자, 그러면은 그 재무적인 압박은 어떻게 당할 거야? 라고 볼 수 있다는 거죠. 자, 양면의 칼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현재 재무 상태가 썩 좋지 않기 때문에 회사 인수를 통해서 실적을 벌어들여 가지고 재무 상태를 좋게 만든다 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은 다른 측면을 보게 되면은 야, 지금 네가 그렇게 뭐 남의 다른 회사를 인수할 만한 현재 재무 상태냐 라고 반문할 수 있다. 이 두 가지 칼이라 보시면 됩니다. 잘 되면은 대박이 될 수 있겠지만 잘못되면은 회사가 상당히 어려움을 발생할 수 있다. 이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렇다 보니까 주가 많이 떨어졌습니다. 이 동사는 조금 다소 조금 악재, 좀 안 좋은 측면으로 좀 분석하고 있습니다. 자, 동사 기술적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가 보시게 되면 이제 현재 고점에서 이렇게 돌파 시도를 했었다가 한번 이제 overshooting이 나왔었죠. overshooting이 나왔다가 다시 원상태로 내려왔다. 하락 추세로 다시 돌아갔다 보시면 됐습니다. 자, 기술적 분석상으로는 현재 최근에 보면은 최근에 장대 양봉의 대량을 터했던 구간이 있습니다. 자, 최근에 어떻죠? 최근에 장대 양봉의 대량거래 터졌습니다. 52주 차트 중에서 최대 거래량이 터졌다는 날이 바로 전 거래일이 되겠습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을 하고 싶냐? 자, 이 앞에 보시면은 장대 양봉의 대량거래 터지고 어떻습니까? 상당히 상당히 주가가 상승했다는 거죠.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만큼 그때 당시에 상승했습니다. 요만큼 상승했습니다. 예, 이 동사가 똑같이 이만큼 상승한다는 보장은 없지만 충분히 현재 구간에서 보고 딱 대조보면 어떻다? 이만큼 상승할 수 여력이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앞에 우리 과거차로 보통 얘기하죠. 과거에 이런 장대 양봉의 대량을 터지고 강하게 상승했습니다. 최근에 그 똑같은 패턴이 또 나왔다는 거죠. 장대 양봉의 대량을 터졌기 때문에 이만큼 상승할 수 있다. 물론 이 앞에 상승한 만큼 또 이만큼 상승한다라고 제가 확답은 보장은 말씀드릴 수 없겠지만은 과거 이런 현상이 나왔기 때문에 똑같이 현상이 또 나올 수 있다. 가능성은 충분히 열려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똑같은 가격대만큼 올리고 보게 되면 대략적으로 동사 같은 경우는 9.5달러 되겠습니다. 9.5달러 구간에서 충분히 9.5달러까지 충분히 낙폭과대에 따른 기술적 반등 구간을 노려볼 만한 위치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나중에 9.5달러 장중에 장대 양봉으로 돌파했다. 그 구간에서 거래량 꼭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9.5달러 장중에 장대 양봉 돌파했을 때 대량 거래 터지면 강한 힘으로 주가를 끌어올리면서 52주 신고가 구간이 15.23달러를 충분히 try 해볼 수 있는 상황이라 보시면 되지만, 하지만 9.5달러 장중에 장대 양봉을 돌파했을 때 대량 거래 터지지 않았다. 그러면 고점, 장대 양봉 고점에서 일부 정리하셨다가 여기서 저항대 맞고 반락이 나오면 다시 저점에서 재매수하는 트레이딩하는 방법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9.5달러 장중에 장대 양봉 돌파할 때 대량 거래 터지냐 안 터지냐 따라서 홀딩이냐 트레이딩이냐 투자 방법이 다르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구간 저항대하고 지지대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2.10% 상승하면서 5.36달러에 마감된 상태입니다. 자, 1차 저항대 5.5달러, 그게 6.6달러, 그리고 7.8달러, 9.5달러, 10.7달러, 그리고 11.9달러, 13.2달러, 그리고 15달러가 됐습니다. 15달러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5일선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현재 구간 지지대 같은 경우는 1차 지지대 4.7달러, 그 밑에 4.5달러, 그리고 4.0달러, 3.7달러 구간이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공매도 상황 보시게 되면 최근에 10% 이상이 하루, 이틀, 3일, 4일, 5, 6, 7, 8, 9, 10, 11, 12. 네, 이 정도면 어느 정도는 현재 공매도가 동사에서는 현재 영향을 미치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증권사 투자 의견은 현재 한 군데에서 매수 의견 내서 전반적으로 매수 냈지만은 목표가를 설정하지 않았습니다. 참고하시고요. 동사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액 같은 경우는 24년 작년에 413% 증가했었고요. EBITDA는 67% 감소했습니다. 순이익 같은 경우도 작년에 49% 증가, EPS도 83% 증가, BPS도 작년에 43% 오히려 감소됐네요. 그리고 EBITDA 마진 같은 경우는 작년에 676% 증가, 순이익률은 4600% 증가한 실적을 냈습니다. 동사의 매출 구성 같은 경우는 대부분 마이너링 채굴 쪽에서 보신다 되겠고, 대부분 현재 실적은 미국에서 발생되었습니다. 동사는 아까 한 군데에서 증권사 리포트를 냈지만은 목표가를 설정하지 않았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고요. 종합 진단 내용 말씀드리겠습니다. 프레리 오퍼레이팅 오늘 종가 5.36달러에 마감된 상태입니다. 52주 최고가 대비 현재 64.8% 하락한 위치이기 때문에 그만큼 상승 여력이 열려 있다 보시면 되겠고요. 52주 최저치 대비 바닥권에서 18.9% 상승한 위치가 되겠습니다. 기본적 분석상으로 EBITDA 자, 보도록 할까요? 자, EBITDA 24년도 EBITDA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사 보시게 되면은 자, 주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EBITDA 같은 경우는 23년 대비, 자, 23년 대비 EBITDA가 67.9%, 마이너스 67.9% 하락했었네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23년 대비 24년도 EBITDA가 67.9% 감소했었고요. 모멘텀은 석유 및 천연가스 자산은 기업을 인수했다. 관련돼 가지고 베이스워터 리소시스 인수를 해서 향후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있지만 재무적으로 아직 튼튼하지 않은 상태에서 회사를 인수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추세적으로 오셨습니다. 차트추세는 37.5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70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고요. 수급 추세는 26.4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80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습니다. 목표가는 6.6달러가 9.6달러 되겠고요. 제가 다른 저항대도 말씀드렸죠. 그 구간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손절 라인은 4.5달러 그리고 3.7달러가 됐습니다. 오늘은 프레리 오퍼레이팅 종목 진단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